오케이 구글, 노래 틀어줘. 안녕, 반가워. 이 집은 내가 N잡러 끝에 영끌로 마련한 정말 작은 나의 공간이야. 실평은 14평인 아주 작은 복도식 아파트의 구조야. 하늘이 보이는 24층 고층인 이 집의 창밖을 보고 아, 이 집이다. 내가 이 집을 꼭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매수하게 되었어. 바닥을 좀 어둡게, 그리고 벽은 하얗게 이렇게 인테리어 컨셉을 잡고, 어차피 나 혼자 쓸 공간이니까 문을 다 없애고 창문도 없애고 다 개방적으로 오픈된 그런 뉴욕의 그 로프트하우스 같은 느낌? 이 공간은 다른 집 경우 안방의 공간인데 소파를 놓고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편하게 시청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변신했어. 창문을 없애고 창틀을 좀 내가 걸터 앉을 수 있는 공간처럼 만들어 놓은 공간이 있거든. 그 창을 오픈해 놓은 게 정말 잘한 것 같아. 난 인프제야. 미니멀, 예민, 문자, 계획 소비, 밤, 혼자 놀기. Call Me by Your Name이라고 최근에 본 영화인데 음악도 너무 좋고 되게 재밌게 봤던 영화인 것 같아. 매직볼트라고 국내 브랜드인데 좀 만족하는 제품이야. 아르노 체어를 사고 너무 만족을 했거든. 그래서 LNC 스텐달 브랜드를 되게 좋아해. 예쁜 쓰레기가 있지, 나한테도. 이 임스 체어를 샀는데 컬러도 사실 마음에 안 들고 소재도 사실 내가 원하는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좀 아쉬웠던 부분이야. 좀 느지막이 일어나서 간단하게 그냥 아침을 먹고 작업실 가서 이제 일도 하고 뭐 해가 지기 전에 퇴근을 해서 또 빨리 재빨리 집으로 오는 편이야. 혼자 생각하는 걸 되게 좋아해. 하늘 보고 고민하기도 하고 뭔가를 먹으면서 생각을 하기도 하고 그냥 가만히 누워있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, 재밌는 영화를 봤을 때 공감해줄 사람이 옆에 없을 때 나 되게 슬픈데 나 혼자 울고 있는 게 조금 당황스러워. 누구나 트렌드를 따라가고 싶긴 하지만 결국에 그 공간에 사는 사람은 바로 나거든. 내 위주? 뭐 내가 나와 맞는 공간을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나는 생각을 해. 나는 아마 영원히 끝까지 나는 혼자 살고 싶어. 싱글로 사는 게 내 삶의 목표?
아, 왜 이렇게 말을 못하지? 잘하고 싶은 척만 하고 <laughs> 말이 죄송해요. 편집하시기 진짜 힘드시겠다. 아까 막 대화 나눌 때는 막 술술술 나왔는데 아시죠? 인프제의 마음. 저 이제 잠 못 자요.